안녕하세요. 차인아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유난히도 잦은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 2023년입니다. 1편에 이어 오늘은 개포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의 프리미엄 대형 평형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32 어타입 51평은 현관에 들어서면 좌측으로 공용가족 욕실이 있고 침실이 침실 3이 나란히 붙어있고 그 맞은편으로 침실 4와 그 옆으로 메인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다 보면 발코니로 연결된 출입구를 통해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발코니를 통해 바로 주방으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동 동선도 매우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면적 거실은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 높은 채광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텔 같은 집을 꿈꾸는데요. 안방과 연결된 부부 욕실에 세면대가 2개 설치되어 있는 구조와 공용 욕실에 2개의 세면대가 설치된 구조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기존 욕실과는 다르게 넓은 구조로 되어 있어 여유로운 공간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132B는 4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4베이 구조의 장점은 채광이 우수하여 겨울철 난방비 절감 효과가 있고 맞통풍이 가능하여 환기도 잘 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56이어 타입 60평은 5베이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편안한 구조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기존 개포동 대형 평대와는 다른 60평대로 방 4개 욕실 3개 안방이 아닌 작은 침실의 욕실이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5. 베이 장점으로는 모든 방과 거실에서 채광이 좋다는 점과 조망이 좋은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채광이 좋다 보니 겨울철 난방비 또한 절감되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156이 B타입 60평 평면도를 보면 가장 큰 특징은 거실의 코너 부분으로 양쪽 창이 있어 공간이 넓어 보이고 채광이 높을 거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크기가 다른 작은 방의 침실만 한 크기를 자랑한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명품 샵처럼 꾸며놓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합니다. 171이 어타 66평은 5베이 구조로 방호, 욕실 3개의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현관에서 처음 맞이하는 침실에도 프라이빗한 욕실이 따로 있고 공용 욕실은 복도에도 있습니다. 사춘기 아이들 또는 성인이 된 자녀들과 거주하다 보면 공용 욕실을 이용하면서 불편함을 느껴보셨을 텐데요. 프리미엄 브랜드 대표하는 현대 및 현산에서 시공한 프리미엄 고급 주거 공간입니다. 제일 앞동의 펜트하우스로 대모산, 구룡산 전망을 갖춘 멋진 세대입니다. 이상으로 개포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의 대형 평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차인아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